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두에게 열려있는 방송 OPEN TV. 예, 오늘은 파이어 엠블렘 열화의 검 한글판 공략 5번째 시간입니다. 예, 5장 국경을 넘어. 예, 지난 시간에 이제 나탈리의 남편인 돌카스까지 합류를 했죠. 뭐 벌써 6명인가요? 예, 6명쯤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정도면 뭐 벌써 인원이 좀 많아졌죠. 예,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예, 조절 좀 하고요. 예, 됐습니다. 이튿날 아침. 요새도 잠을 잤죠? 잠깐만요. 아, 왜 이래? 아까 세팅했는데 소리가 너무 크네요. 예. 리는 산적들의 추적을 따돌리고, 예, 할아버지 한번 보기 정말 힘듭니다. 예. 그렇죠. 예. 그렇겠죠. 예, 예. 아, 저는 할아버지를 못 뵀어요. 예, 제가 태어나기 전에 돌아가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예, 뵌 적이 없습니다. 국경을 넘어. 리키아 국경입니다. 그렇겠죠. 예, 예. 얘네들 대체 어떻게 온 거야? <laughs> 참. 저 산적들을 뚫고 얘네도 왔을 거 아니에요. 저기 린이 있는 곳까지. 통술과 구운 고기. 예, 예. 아하, 그렇군. 얘도 또 제밥에 관심이 있군요. 예, 천천히 피로를 풀고. 예, 예. 참을 수 없네. 저 켄트. 숙소는 딴 데로 잡는다. <laughs> 예, 그렇죠. 야, 근데 좀 너무하네 진짜. 예, 이건 좀 그런 거예요. 예. 야, 이거 좀 원래 너무 훈련만 하면 안 좋아. 이것도 좀 풀어줄 때도 있어야지. 우리는 괜찮아, 그 여관. <laughs> 아, 예, 예, 예. 린디스님, 당신은 여신님이에요. <laughs> 아, 예, 린도 조금 마음이 풀렸네요. 예. 다음. 밤에 폭 자야겠네. 아, 그렇군. 예, 예. 이게 뭔 소리지? 아, 이제 뭔 얘기인지 알겠다. 아, 알겠습니다. 린은, 예, 저 셰인을 인정해서 그런 게 아니라, 예, 차라리 방 잡고 자면은 제일 <laughs> 안전하다 그 얘기였네요. 예, 예, 참. 예, 참 동상이몽이네요. 예, 여기다 겨우 찾았다. 아직도 쫓아온다. 산적 이름에 먹칠을 한다. 예, 이미 산적도, 예, 이름이 잘못된 것 같긴 합니다만, 예, 예. 용서치 않겠다.
박살내버려. 저런 말씀 들었습니다. 예, 33세 독신 여기사 대장이라는, 예, 아, 이거 또, 아, 맞, 기억났어요. 기억났어요. 이름이 뭐였더라? 예, 마도사요. 예. 아, 얘는, 아, 얘가 이제 사제. 얘가 sister고. 맞아요. 예, 기억났습니다. 예. 헤매고 있네요, 이 친구도. 에르크 불만이라도 있어. 예. 너의 호의 따위 맞는 게 아니었다. 얘 이름이 뭐더라? 세라였나? 예. 연약한 sister가 오스티아로 돌아가려고 호의를 찾는다고 들었다. 예. 연약한 세라가? 성격을 알면 <laughs> 어느 악인도 도망칠 거야. 예, 참. 환불 요청입니다. 아, 환불이 아니지. 예, 예. 좀 뭐라고 해야 되지? 겨우 찾은 안 지저분한 호의라. 그런가? 예. 예, 재밌는 친구네요. 예. 성격은 별로지만 겉보기엔 그럭저럭이다. 예, 누가 말할, 아, 그, 예, 지금 제가 지금 그 얘기 하려고 했죠, 그죠? 예. 에르크의 말 그대로입니다. 이대로 리케까지라니 내 신경이 견디지 못하네. 음침하게. <laughs> 예, 또 이거죠. 예, 또 왔습니다. 예, 가보자, 가봐. 예, 나왔습니다. 또. 예. 내친 김에 그 난리통만 보이면 머리를 들이댄다. 예. 할증 요금을 <laughs> 받아도 괜찮겠지. 아, 웃긴다 진짜. 싸워라 싸워라. 예, 제가 가끔 쓰는 표현이에요. 애들이 가끔 말다툼을 할 때 저는 애들한테 싸우라고 합니다. 예. 저기 가봐 에르크. 산적이랑 싸운다. 젊은 여자야. 바보같이 그렇게 큰 소리를. 아, 또 어그로 끌었죠. 예, 예, 예. 한편이야? 어? 아, 이젠 글렀다. 아, 예, 눈 감았네요, 에르크. 예. 일격에 끝장내주마. 아, 꺄. <laughs> 도와줘, 에르크. 예, 시끄럽네. 세라 물러나 있어. 예, 맞아요. 세라 기억났습니다. 내가 상대다. 어이구, 뭐야 이거. 야, 그렇게까지 엄청 강하진 않잖아, 너. 예, 에르크 엄청 강하진 않습니다. 예. 이 비명은? 저쪽에 누군가 있어. 예, 그렇겠죠. 대화를 하면 되겠습니다. 예, 린 선택하라고 하네요. 예. 다른 거 좀 한번 해보려고 했더니, 예.
괜찮아? 왜 혼자하고 싸우고 있어? 예, 어그로 끌어서죠. 어그로 끌어서. 그러게요. <laughs> 아니잖아. 동료라고 오해받았다. 어떻게든 해줘. 예. 그렇죠. 예. 싸워라 싸워라고 안 했으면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겠죠. 예. 예, 일단 해치우고 봐야죠. 예. 쟤들하고 함께. 나는 린. 나는 세라, 쟤는 호이에르크. 제대로 싸우자. 예. 아, 예, 정말 제멋대로네요. 예. 이치가야 생각납니다. 예. 마도사 엘크, 시스터 세라. 예, 시스터 상당히 중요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마도사는 이제 여러 가지 있어요. 그 빛 마법, 흑 마법, 리 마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아군의 HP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세라를 선택해서, 예, 회복하면 되겠네요. 당신이 류코구나. 반가워. 삐딱한 느낌의 마도사. 야, 네가 할 말은 아니지. 야, 너무하네 진짜. 그죠? 예. 다 너 때문이라고. 예, 주인님. 야, 갑질이죠, 갑질. 공짜로 고쳐줘야자는 생각이 드네. 정말 마음이 넓구나. 예, 눈 감고 저 표정 보이시죠, 그죠? 예, 가증스럽습니다. 예, 이런 사람은, 예, 겉모습으로 판단하면 안 돼요. 왜 멍하니 있어? 지금은 칭찬할 때야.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지팡이 써보겠습니다. 라이브. 예, 뭐 매직 유저는 상당히 소중한 존재죠. 예. 예, 시스터는 싸울 수가 없습니다. 예, 상당히 중요한, 예, 캐릭터예요. 회복. 본인 아니지만, 그렇죠. 예, 마법 위로가 보여줄게. 손도끼처럼, 예, 예, 맞습니다. 예, 하지만, 예, 공격력, HP도 수비력도 낮다. 예, 그렇죠. 그렇군. 하나 붙으란 얘기죠, 그죠? 예. 근데 붙을 수가 없네 지금. 예. 하나 해결했습니다. 레벨이 몇이지? 예. 시스터. 예, 오스티아가를 섬기는 시스터. 자기를 걷고 있다. 시스터는 여성만. 아, 그렇지. 예, 예, 예.
에르크 1 레벨? 야. 소년 마도사 나에 비해 침착하다. 예, 참. 가만히 있어봐. 적전멸. 이것밖에 없네요. 예, 간단하네요. 예. 맵이, 예, 이게 끝입니다. 예, 이벤트성 전투인가봐요. 그러면, 예, 에이크를 좀 몰아줘야겠네요. 예. 돌카스는 몇이? 3. 4를 만들어줘야겠죠? 예. 가만있어 봐. 바다 건널 수, 강 건널 수 있나? 호수. 안 되겠죠? 예. 궁수 저기 하나 있고, 무기점. 돈이 없을 거예요, 아마. 있나? 돈 720. 예, 크게 의미 없겠네요. 예. 철의 검. 예, 요렇게 그 뭐야 그거. 예, 요렇게 색깔이 되어 있는 그, 예, 아이템을 뺏을 수 있습니다. 보스는 버그. 예, 진짜 버그다. 와, 진짜 버그다, 버그. 예. 갑니다. 아, 위험한데? 예, 너무 멀리 갔어. 예. 예, 공격하지 않겠습니다. 예. 검. 일단 어그로 좀 끌어야겠어요. 예. 검. 네, 이제 약은 별로 쓸 데가 없어요. 예, 세라가 있기 때문에. 예, 그리고 이제 sister들은, 예, 저 회복 한 번에 HP가, 그 뭐야, 경험치가 올라가기 때문에요. 예, 경험치 그 노가다를 할 수 있습니다. 예, 그것 때문에 턴이 길어지면 약간 좀 뭐 평가가 떨어지겠습니다만 뭐 크게 의미는 없겠죠. 예. 9. 일단, 예, 돌카스로 한 대 때렸으면 좋겠네요. 투척 도끼. 예, 어려울 것 같습니다. 맞았어? 웬일이야? 예. 1 올라가나요? 예. 예, HP가 올라가면 요걸로 이제 계속 이제 레벨을 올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sister가 회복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예, 요 지팡이는 상당히 중요해요. 나중에 되면 지팡이가 되게 모자라거든요. 그래서 세라, 아, 예. 회복. 예, 저 위를 미끼로, 예, 예, 도적을 좀 끌어놔야겠습니다.
플로리나, 예, 방문. 알버튼을 쓰고 있나? <laughs> 이 무슨 민가 주민이 알버튼 얘기를 해. 예. 예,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예. 한 번 더 누르면 더 자세한 정보를 볼 수 있다. 예, 예. 알버튼이야. 예, 좋은 정보네요. 예, 여기 그냥 있어야겠습니다. 린 너무 세요 지금. 그래서 일로 가겠습니다. 방문. 마법이라는 건 가까이서도, 예, 그죠, 그죠. 예. 한 칸짜리에서도 쓸 수 있고 두 칸짜리도 쓸 수 있습니다. 활은 한 칸짜리에서 못 쓸 수 없습니다만. 예, 뭐 게임도 그렇죠, 그죠? 예, 헤비 아머인 그 이제 그 적들한테는 매직 데미지가 엄청 많이 들어가죠. 워크래프트에서도 그렇습니다. 예, 타격 약하니까, 예, 그렇죠. 재이동 할 필요가 있을까? 예, 한 칸만 가겠습니다. 예. 예, sister가 한 명 있으니까 아주 좋네요. 검. 플로리는 몇이지? 예. 크리티컬 9% 상당히 높은 거예요, 저 정도면. 4? 5? 4였나? 5. 예. 일단은 좀 평균적으로 맞춰가지고 키워보겠습니다. 네, 피하네요. 뒤로 빠지고 일단. 지금 에크를 좀 올려줘야 돼요. 어쩔 수가 없네요. 10. 예, 밀어버리겠습니다. 이야. 한 대 때려주고. 아, 근데 저기, 예, sister는 자기 자신을 치료할 수 없습니다. 예, 그게 문제예요. 아, 예. 샤인 얘는 성장이 좀 약하네. 예, 참. 전형적인 그 뭐라 해야지 이거? 예, 그 양민 학살. 이렇게. 윌 몇이지 지금? 3. 윌 하나 올려야겠네요. 예. 뚫고 들어가겠습니다.
플로리는 상당히 강하네요. 예. 데미지가 1밖에 안 들어가고. 예, 맞아도 그만 안 맞아도 그만입니다. 예. 라이브. 예, 세라는 저기, 예, 무슨 이유로 저렇게 성격이 삐딱해졌을까요? 아니죠. 예, 좀 엘크한테 맡겨야 됩니다. 죽이면 안 돼요. 소중한, 예, 경험치입니다. 이런, 아, 마니카탄 쓰겠네. 아, 참. 소 잡는 칼로 닭을 잡았네요. 아이고, 예. 설마 또 이거 무슨 뭐라 하지 이거? 갑자기 뭐, 그 증언 나오고 그러는 거 아니겠지? 됐습니다. 일단 윌로 마무리를 하는 게 좋겠어요. 9. 아, 피했네. 이런. 뭐 위험할 건 없습니다만. 예. 가만히 있어봐. 예, 또 위험하지? 예, 민간 괜찮네. 예. 라이브. 나중에 유언 모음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철의 도끼 12 안 되죠. 예. 돌카스 말고 윌로 잡아야 돼요. 예. 예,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예, 세라를 막아놓으면, 가만히 있어봐. 또 던지기 있는 거 아니겠지? 가만히 있어봐. 예, 없네요. 이렇게 세라를 막아놓으면, 예, 반드시, 예, 여기 위를 때리고 없다. 위는 반격을 하지 않으니까요. 예. 그런 거 좀 이행해 줘야 됩니다. 나그네야? 돈은 아껴도. 뭐 틀린 얘기는 아니죠. 예.
나그네. 예. 예. 켄신이 생각나네요. 예. 투척창 이건 좀 사야 됩니다. 예. 예, 나머지는 됐고요. 돈이 없어서요. 예. 제가 돈이 좀 없어서요. 예, 한 대 맞아라. 예, 아, 안 맞네요. 한 대 맞으면 세라로 치료를 해서 그 뭐야 그거, 예, 경험치를 쌓을 수 있습니다. 좀 위험하군요. 예. 다친 사람 없나? 다친 사람? 네. 세라로 무조건 치료를 해야 되는데. 아하, 이런. 안되겠다. 포기해버리자. 6, 13. 아, 또 한 끗 모자라네. 어떡하지 이거? 이러면 되나? 이렇게 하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하면 궁수가 꼼짝을 못하죠. 예. 막아버리자. 되게 저 산적 되게 당황스럽겠는데요? 예. 지금 막, 예, 말에 페가수스에 지금, 예. 포니테일 검사까지, 예. 다 달라붙어서 자기를 지금 노려보고 있으니까. 예, 됐습니다. 한번 들이대볼까요? 예. 예, 도끼는 명중이 약해요. 예, 그래가지고 한 대 때려보겠습니다. 가르쳐주마. 예. 좀 가르쳐줬으면 좋겠네요. 예. 파이어. 예, 엘크 좀 많이 올려야 될 것 같아요. 마도사는 소중합니다. 예. 린. 됐습니다. 아유, 세라 발이 빠르네요. 예. 수도원에서, 예, 운동 많이 한 모양입니다. 스쿼트 좀 빡세게 한 모양이에요.
아우, 예. 효과는 확실합니다. 부덕의 길드란 만화 아시는 분 계실지 모르겠는데, 거기 보면은 이제 그 여자 백마법 쓰는 여자애가 있죠, 그죠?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예. 걔가 이제 그 회복을 해주니까 일단 고맙다고 했는데, 거기서 이제 건강 건보료 그 돼가지고 나중에 백마법으로 치료를 하면 그 청구가 돼요. <laughs> 돈이. 그런 시스템이어가지고 다음부터는 그냥 어떻게든 내가 해보겠다 그런 식으로 이제 나오는 컷이 하나 있습니다. 예. 부덕의 길드, 예, 대단한 만화입니다. 예. 예, 물론 뭐 아마하라 본좌의 33세 독신 여기사 대장, 예. 그것도 대단한 만화입니다만, 부덕의 길드는 우리나라의 저기 그 뭐냐 그거, 예, 그 정발도 됐어요. 23, 20, 17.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얘는 맞을 수 있으니까 얘부터. 예, 끝까지 빨아먹겠습니다. 근데 너무 노가다 하지 않고요. 예, 보시는 분들이 지겨우니까요. 10, 아니죠. 엘크로 끝나야죠. 철검. 세인 제가, 예, 능력치가 나쁘지 않았는데 성장이 좀 느린 것 같아요. 켄트보다 지금 좋아요, 제가 보기에는. 예, 보세요. 예. 레벨 하나 올라갔죠. 예. 예, 막타. 엘크가 치면 되겠습니다. 끝났습니다. 진짜 버그네요, 버그. 내 놈들. 이야. 마도사. 아니, 젊은 친구니까요. 예. 대강 끝났네. 예. 당신은 강하구나. 신기한 지팡이. 힐을 한 번도 못 본 건가? 야. 그렇군요. 예, 예. 그럼 이제 우리 갈게. 이쪽이야말로 안녕, 린. 잘 있어요. 뭐야, 헤어지나? 뭐지? 설마? 세인인가요? 예. 나왔네요. 예. 어쩜 사랑스러운 아가씨인가. 린의 수행원? 세인이라고 불러주세요. 예. 세라. 세라씨, 멋진 울림이야. <laughs> 린도 카랑 후작가, 키아랑 후작가 사람이야? 후장님의 손녀입니다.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었다니. 예. 세라, 뭔가 이상한 생각 안 들어?
권력 있는 사람에게 <laughs> 이빈을 입으니 앞으로 좋은 일이 있을지도. <laughs> 아우, 정말 솔직하네요. 예, 예. 설마? 예, 부숴먹겠다는 얘기죠, 지금? 저 세인, 우리도 린님의 수행원으로 끼워주면 안 될까? 예. 점점 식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 예, 참. 물론이죠. 예. 정말 대환영입니다. 전력이 필요하던 참이었어요. 예. 둥근의 표적이 된다거나, 예. 또 촉이 있네요, 얘도. 예, 세라도, 예, 이게 뭐야, 이거. 예, 밥, 이게 뭐야, 이거. 예, 예, 모험가 밥 좀 먹은 거 같아요. 예. 아, 야, 이거 뭐야, 이거. 예, 상당히 정직하게 얘기하네요. 예. 그럼 분명히 내 회복의 지팡이랑 엘크는 왜 끌고 들어가는 거죠? 예, 그러고 보니까 나왔습니다. 예, 나는 그런 위험한 여행에는 안 갈 거라고. 예. 예, 대체, 아, 이렇게 팔자가, 예, 바뀌는 사람이 몇 명 있는 건가요? 예. 그냥 모험하다가 밥이나 얻어먹으러 왔던 윌도 그렇고, 예, 엘크까지 지금, 예, 코가 꼈습니다. 제가 책임지고 림디스님께 부탁했습니다. <laughs> 믿을 수 없어. 예. 다행이야. 척척 활약하고 펑펑 은혜를 베풀 거야. <laughs> 정신이 아득해진다. 예, 유일하게 정상인입니다. 아, 가만있어 봐. 켄트 같은 캐릭터도 정상인 아니에요, 솔직히. 예, 답답한 캐릭터고 이 게임에서 거의 유일한 정상인입니다. 에르크. 아직 안 끝났나? 키아란성. 아, 또 심상치 않습니다. 국경을 넘었다고? 예, 작은 할아버지죠? 작은 할아버지. 예. 리키 아라펜령에 당장 군사를 보내. 노인네도 아직 살아있군요. 예, 예. 더 세게 해. <laughs> 야, 이건 선 넘었지. 예, 예, 또 선 넘네요, 또. 예. 예, 끝났습니다. 점점 재미를 더해가고 있습니다. 6장은 뭘까요? 예. 긍지 높은 피. 예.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녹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